세계 최대 팜유 수출국인 인도네시아가 4월 28일부터 자국산 팜유의 수출을 중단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이번 발표는 최근 국제 곡물 가격과 식용유 가격 상승에도 영향을 줄 것이란 우려가 제기됩니다. 4월 밀, 쌀, 카놀라, 옥수수 등 인도네시아 내 주요 곡물 가격이 전년 대비 두 자릿수 이상의 상승률을 기록한 가운데 특히 팜유의 인상세가 두드러집니다. 팜나무 열매에서 추출되는 식물성 기름인 팜유는 전월 대비 13%, 전년 대비 74% 가까이 올랐습니다. 수년간 지속된 인도네시아 팜유 생산량 정체와 식용유 및 바이오디젤 소비 증가에 따른 공급량 차질이 이와 같은 현상을 야기했습니다. 인도네시아 정부는 식용유 가격 상승에 대응해 국내 가격 의무제 시행과 더불어 물량 확보를 위한 국내 공급 의무 비율 확대 등 관련 정책을 펼쳐왔습니다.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식용유 가격이 계속 상승하자 결국 해외로 나가는 물량을 막아 내수시장 안정화를 꾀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팜유 수입의 전량 가까이를 인도네시아와 말레이시아에 의존하고 있어 근본 수출 중단으로 인한 타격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그러나 국내에서 팜유는 주로 가공식품, 세제 등의 원재료에 활용되고 있어 단기간 식용유 가격 상승에 미치는 영향은 미미할 전망입니다. 또한 인도네시아가 수출 제한 품목을 한정하거나 국내 시장 안정화로 다시 팜유 수출을 재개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지난 4월 25일 인도네시아 농업부가 팜유를 정제한 액체 원료 RBD 올레인에 한정해 수출을 금지하겠다는 의사를 밝히는 등 품목 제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현재 인도네시아와 말레이시아로 한정된 팜유 수입선 다변화 노력을 통해 글로벌 공급망 차원에서의 리스크 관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